함께 본 역대상 이십팔 장은 다윗이 조직을 정비한 다윗이 고관들과 솔로몬을, 솔로몬에게 지시를 내린 내용입니다. 일 절을 보면 다윗이 부른 고관들이 각 지파의 어른, 그리고 왕을 섬기는 반장, 천부장들, 백부장들, 왕가 소유 감독과 내시와 장사와 용사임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고관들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하여서 다음과 같이 지시합니다. 먼저 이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면 다윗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성전 건축을 허락하지 않으시고 그의 아들 솔로몬에게 허락하심을 밝힙니다. 그리고 칠 절과 팔 절에는 하나님께서 계명과 법도를 준행하면 나라를 견고하게 하신다고 했으니 이 모든 계명을 지키라고 명령을 합니다. 그 다음에 구 절에서 십 절 말씀에서 다윗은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을 힘써 행하라고 지시하고 성전, 복도, 집들, 곳간, 다락, 골방, 속죄소, 성전, 뜰과 사면의 방들, 그리고 성전 곳간과 성물 곳간의 설계도를 주고 성전에서 섬기는 일들, 그릇의 양식, 금은 기구들을 설명해 주었습니다. 십구 절을 보면 다윗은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그려서 알려주셨다라고 밝힙니다. 십구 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다윗이 이르되 여호와의 손이 내게 임하여 이 모든 일의 설계를 그려 나에게 알려주셨느니라. 설계 방법을 전한 후 다윗은 이 일을 하는데 도울 자들이 있으니 두려워 말라고 용기를 줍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전까지 다윗은 솔로몬이 성전을 잘 지을 수 있도록 잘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설계도를 준비하고 솔로몬에게 용기를 주려고 합니다. 다윗은 먼저 준비된 자들이 솔로몬을 도울 것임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일이 하나님의 뜻에서 나오는 일임을 가르쳐 주었던 것입니다. 작은 지식을 가진 인간이 도움을 주어도 우리는 담대하게 되는데 만물의 주관자이신 하나님께서 나를 도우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면 두려울 것이 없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이 그런 담대함을 가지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오늘 하루 또 우리에게 이런 담대한 마음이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다윗은 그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자기의 때가 아니라 아들 솔로몬의 때에 성전을 짓도록 했습니다. 역할의 차이는 있어도 하나님의 목적은 하나인 것입니다. 다윗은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아들 솔로몬에게 맡겼습니다.
모든 사역과 인생에는 하나님의 시간과 하나님의 방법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때로 원하지만 하지 못하는 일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실패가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하는 일도 내가 못하는 일도 결국은 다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기도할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비록 내가 아니어도 다른 누군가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